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역사학자의 돋보기를 들고 아주 오래된 텍스트 속으로 들어가 볼 겁니다. 네, 맞아요. 마치 탐정처럼 그 안에 숨겨진 단서들을 하나하나 파헤쳐 볼 거예요. 자, 저와 함께 이 흥미진진한 수사를 시작해 보실까요?
자, 우리의 수사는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기독교 신학에 따르면 예수는 죄가 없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죄를 고백하는 사람들이 받는 세례의 현장에 왜 예수가 있었을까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미스터리의 핵심입니다.
첫 번째 단서는요, 가장 오래된 복음서로 알려진 마가복음에서 발견됩니다. 자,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죠.
마가복음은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의 세례는 뭐다? 사람들이 자기 죄를 자백하고 받는 회개의 세례였다는 거죠. 자, 이 배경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이게 아주 중요한 단서거든요.
그런데 바로 다음 장면에 예수 역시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다는 사실이 아주 건조하게 딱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라? 뭔가 이상하죠. 죄 없는 메시아라는 신학적 믿음과 정면으로 부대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초기 기독교인들 입장에선 이거 정말이지 굉장히 당혹스러운 기록이었을 거예요.
역사학자들은 바로 이런 부분을 초기 교회의 난처한 사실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난처함을 후대에 쓰인 복음서 저자들이 어떻게 처리했는지를 쭉 따라가 보면 아주 재미있는 패턴이 보이기 시작해요.
이 타임라인 한번 보시겠어요? 와, 진짜 명확하게 보이지 않나요? 마가복음에서는 그냥 세례를 받았다는 단순한 사실이었는데 마태복음으로 넘어가니까 요한이 아이고 제가 어떻게 감히 하면서 주저하고 예수가 그를 설득하는 드라마가 추가돼요. 그러다 요한복음에 가서는 아예 세례 장면 자체가 통째로 사라져버립니다. 뭔가 불편한 사실을 계속해서 수정하고 각색하려는 의도가 너무 뚜렷하게 보이죠?
아니, 그럼 대체 이 혼란 속에서 우리는 뭘 믿어야 할까요? 어떻게 역사적 진실에 더 가까이 갈 수 있을까요? 걱정 마세요. 바로 이럴 때 역사학자들이 사용하는 일종의 비밀병기 같은 게 있습니다.
바로 곤란한 사실의 기준이라는 원칙입니다. 이건 뭐랄까, 이 복잡한 텍스트를 읽는 암호 해독기 같은 거예요. 후대에 덧씌워진 신학적 포장을 한꺼풀 싹 걷어내고 그 안에 있는 역사적 알맹이를 찾아내는 아주 강력한 도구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리더가 죄인들이 받는 세례를 받았다. 이거 엄청 곤란한 이야기잖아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어낸 게 아니라 실제 있었던 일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는 겁니다. 아무도 자기 영웅에게 불리한 얘기를 일부러 만들진 않으니까요.
좋습니다. 이제 우리 손에 이 강력한 도구가 쥐어졌습니다. 이걸 가지고 복음서의 다른 핵심 사건들에도 한번 적용해 보죠.
겹겹이 쌓인 신학적 드라마의 포장지를 벗겨내고 그 안에 숨겨진 역사적 핵심이 뭔지 한번 찾아내 보겠습니다.
다시 세례 사건으로 돌아와 보죠. 예수가 한때 요한의 추종자였을 수 있다는 건 명백히 초기 교회의 곤란한 사실이죠. 이게 아마 역사적 핵심에 가까울 겁니다. 반면에 세례를 받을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고 비둘기가 내려왔다는 부분은 어떨까요? 이건 예수를 요한보다 훨씬 더 위대한 존재로 격상시키기 위한 일종의 극적인 신학적 장치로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성전 정화 사건도 같은 원리로 분석해 볼 수 있어요. 만약 예수가 복음서에 묘사된 것처럼 그렇게 큰 폭동 수준의 소동을 벌였다면 당시 성전을 철통같이 지키던 로마 군인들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마 그 자리에서 바로 체포됐을 겁니다. 그러니까 역사적 핵심은 아마도 성전의 부패한 시스템에 대한 아주 날카로운 말로 하는 비판이었을 가능성이 높고 이것이 후대로 가면서 더 극적인 행동으로 묘사되었을 거라는 거죠.
십자가 처형, 이건 명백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하지만 복음서는 이 사건을 지진이 나고 온 세상이 어둠에 잠기는 그야말로 우주적인 드라마로 그리고 있죠. 하지만 역사적 현실은 어땠을까요? 아마도 예수는 당시에 로마 제국에 저항하다 처형된 수많은 이름 모른 사람들, 즉 그들 중 한 명에 더 가까웠을 겁니다.
자, 이렇게 역사학자의 도구를 가지고 끝까지 파고들면 어떤 결론에 이르게 될까요? 우리는 아주 놀랍고 어쩌면 조금은 충격적인 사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우리가 아는 복음서의 대부분이 사실 전기나 역사 기록과는 성격이 전혀 다르다는 거죠.
핵심은 이겁니다. 복음서는 예수라는 한 인물에 대한 순수한 기록이라기보다는 그를 믿었던 초기 공동체가 자신들의 믿음과 고민, 희망을 예수라는 스크린에 투영한 결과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정말 과감한 주장을 합니다. 복음서 내용의 약 90%는 후대의 신학적 해석과 공동체의 투영이고 예수의 실제 삶과 말을 담은 역사적 핵심은 단 10%에 불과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9대 1이라니 정말 충격적인 비율 아닌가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요. 그 단 10%의 핵심만으로도 역사적 예수라는 인물의 윤곽이 꽤 선명하게 드러난다는 겁니다. 그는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했으며 비유로 사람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아주 급진적인 윤리를 실천하다가 결국 기존 권력과 충돌해서 처형당했죠. 이 뼈대만큼은 아주 단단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식의 분석이 복음서의 가치를 훼손하는 걸까요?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관점은 이 텍스트를 훨씬 더 풍부하고 입체적인 역사적 유물로 다시 보게 만들어주거든요.
이 관점을 딱 장착하는 순간 우리는 복음서를 통해 예수 한 사람만이 아니라 그를 둘러싼 수많은 사람들의 목소리를 듣게 돼요. 온갖 박해와 갈등 속에서 자신들의 정체성을 필사적으로 만들어가야 했던 1세기 기독교인들의 그 생생한 목소리를요. 텍스트가 갑자기 3D 안경을 쓴 것처럼 입체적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모든 신학적 드라마와 후대 해석을 걷어냈을 때 뼈대만 남은 그 10%의 역사적 예수는 과연 우리에게 더 혁명적인 인물로 다가올까요? 아니면 덜 혁명적인 인물로 다가올까요? 이 새로운 관점이 우리 각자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지 한 번쯤 깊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